자, 일월 십육일 오전 생방송 바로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어느덧 목요일입니다. 천천히 시장 보면서 이번 주 또 잘 마무리할 수 있도록 목요일 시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씨피아이 지수가 예상치에 부합을 하면서 삼 대 지수는 조금 조정이 받았었죠. 최근에 계속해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단기적으로 상승세가 크게 예상보다 크게 나왔죠. 일단 다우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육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도 일 점 팔 퍼센트, 나스닥 기수 중심 나스닥 지수가 가장 상승률이 높았습니다. 이 점 사 퍼센트 급등이 나오면서 단기적으로 변동성을 확대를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위험자산으로 분류되고 있는 같은 비트코인 관련주들도 단기적 변동폭을 키웠고, 리플 같은 경우에는 칠 년 만에 또 신고가를 형성을 하면서 투자 선호 심리도가 개선되고 있다. 요 정도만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국내 증시도 마찬가지죠. 뭐 최근에 약조정을 계속해서 조금씩 뭐 받는 그런 상황 속이었는데 금일 그죠? 약반등 좀 기대를 하면서 오늘 시장을 좀 지켜볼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뭐 일월달 들어서 굉장히 수익도 많이 나고 있고 <clears throat> 물론 뭐 어제는 조금 매매를 쉬어가긴 했지만 단기적 변동성 확대할 수 있는 종목도 보인다고 하면 계속해서 매매할 거니까 오늘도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이슈로는 그 마이크로소프트의 그죠? 양자 컴퓨팅 시대를 앞당기기 위해서 퀀텀 레디를 공개했습니다. 최근에 이제 젠슨 황의 연설에서 삼십 년은 걸릴 것이다라는 발언과 함께 굉장히 낙폭을 키운 그런 테마였는데, 단기적으로 다시 한번 상승세를 좀 탄력적으로 움직일 수 있을 만한 이슈가 나왔죠. 다만 뭐 엑스게이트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양자 관련주들이 있는데 뭐 지금 자리에서는 사실 개인적으로 저는 좀 그다지 막 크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낙폭 과대했고 그에 따른 이제 반대되는 또 호재 뉴스가 나왔습니다만 이 또한 누구나 다 알고 있겠죠. 그렇죠? 어, 오늘 양자 반등 나오겠네. 낙폭 컸으니까 좀 들어가 볼까라는 생각은 누구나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양자 관련주는 일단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개별적으로 매매하실 분들만 참고하시고 매매는 패스하고 우리는 이슈 체크만 하고 추후 눌림목이 나온다던가 다시 한번 테마 순환을 기대할 수 있는 자리에 온다라고 하면 그때 신규 매매를 좀 고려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 인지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선 관련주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물론 최근에 저는 중소형주 위주로 저희는 선점하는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대형주들은 웬만하면 좀 추천 자제하고 있는데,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십 퍼센트가 급등이 나왔죠. 근데 최근에 저는 에스티엑스 엔진과 일승, 현대힘스 이렇게 세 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세 종목 모두 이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추천드리고 나서. 근데 뭐 단기적으로 <clears throat> 뭐 추가적인, 추가적인 수급 들어온다고 하면 세 종목 모두 다시 상승세 가능하니까 이 정도 체크하시고, 눌림목 나온다고 하면 실시간으로, 장중 실시간으로 좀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좀 어느 정도 우리가 예측이 가능했고 선점이 가능했던 부분이어서 사실 뭐 신규 매매는 조금 자제하시는 부분이고, 만약 보유하고 계신다고 하시면 수익률 극대화를 하는 분할 매도를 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대응의 영역이다. 그래서 저희는 좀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 그 정도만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뭐 올해 투자만 오백사십 조, 뭐 엠에스도 투자를 확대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빅테크 센터의 올인. 자, 데이터 센터 관련된 이슈가 계속해서 좀, 그죠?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전력망 관련해서, 그죠? <clears throat> 전력망 관련해서 미국 삼 화재 이슈 이후에도 개별적 이슈가 조금 다시 부각이 되는 모습입니다. 그럼 전력 관련주들, 최근에 전선 관련주들, 대원전선, 제일일렉트릭을 비롯해서 뭐 시간의 거래에선 조금 빠졌고 빠지면서 마감을 했지만 충분히 다시 한번 또 상승세가 나올 수 있을 만한 이슈들이 계속해서 부각이 되고 있다. 이 정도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천천히 한번 오늘 시장도 좀 볼 예정이다. 자, 사실 전일 조정이 나왔고 오늘 약반등이 예상이 되어지는 상황이기 때문에 크게 무리해서 신규 매매를 막 추천을 하기보다도 오전 테마 수급을 좀 봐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전일 이제 체포 관련 이슈 때문에 수급이 조금 죽었었고 테마 순환 또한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었죠. 대부분 인맥주들, 그죠? 정치 테마주들이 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오늘 오전에 뭐 신규 테마 이슈 있는 종목들을 무리해서 다시 추천하기보다는 기존 종목들과 다시 한 번씩 조금씩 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틱톡 관련주들, 뭐 레뷰 코퍼레이션, <clears throat> 그다음 플레이디. 사실 이것도 어느 정도 이슈가 부각이 되었었고 단발성 이슈였기 때문에 제가 크게 따로 신규 매매 관련해서는 언급을 드리진 않았는데 수급이 굉장히 양호합니다. 단발성으로 끝날 수도 있겠지만 추가적인 수급 한 번 정도 더 들어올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특히 레뷰는 뭐 전일 시외 거래에서도 한 삼, 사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오늘 오전에 변동성 확대가 필요했다. 그죠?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플레이디도 관련들, 관련 주로 엮이고 있습니다. 그죠? 자리가 굉장히 양호하고 좋습니다. 전일도 거래량이 나왔고 다시 수급 유지를 하면서 마무리가 되었다. 만약에 신규 매매를 하신다고 하시면 시외 변동성이 있었던 레뷰 코퍼레이션보다는 플레이디 정도를 좀 노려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플레이디. 근데 대장주가 지금 레뷰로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같이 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틱톡 관련주 레뷰 코퍼레이션과 플레이디. 그 다음에 최근에 강조들을 드렸었던 <clears throat> 링크제니시스.
사실 로봇 관련주로 엮여 있는 종목인데 전일 로봇주들이 단기적 약조정이 조금 나왔습니다. 근데 요 종목만 변동성 확대를 하는 모습을 보여줬죠. 그죠? 오늘 추가적으로 전고점 돌파 여부 확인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링크제니시스 개별주 링크제니시스, 그리고 신규 종목입니다. 처음 추천을 드리는데 에스에이엠지 엔터입니다. 최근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굉장히, 그죠? 실적이 잘 나온 종목입니다. 단기적 하방 압력을 견디고 추세 전환, 대량거래 이후 또 약조정 나왔다가 다시 이제 추세 변곡점 도래하면서 전일 수급 들어왔습니다. 에스에이엠지 엔터. 사실 이런 종목들은 지금 시세 초입이기 때문에 뭐 전일 조금 올랐더라도, 그죠? 뭐 크게 부담스러운 자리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정도. 일단 일단 요 정도만 오늘은 좀 보시면 될 것으로 보여지고, 그 다음에 필옵틱스, 이것도 전일 시외 거래에서 조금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건 대응의 영역입니다. 이제 그죠? 질문하신 분들 많으신데 이때부터 추천을 드렸었죠. 그렇죠? 이만 원 초반부터 추천을 드렸습니다. 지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전시에도 상승이 나왔는데 이건 대응의 영역 보유하고 계신 분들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별주 필옵틱스까지 오늘 수급 챙겨 보시기 바랍니다. 유리기판은 대장주 필옵틱스 한 종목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이미 추천드려서 제 추천드린 이후에 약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수익권 넘어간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신규 매매를 자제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눌림목이라고 따로 타점 잡아드리지 않는 이상 이미 오른 종목, 이미 우리가 선점하고 남들이 다 아는 시점이 됐는데 그 시점에서 신규 매수를 하는 것은 저는 남들과 똑같은 매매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선점하실 때 그때 매매하시고, 다시 이렇게 제가 언급드리고 변동성 확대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종목들은 대응을 하시고, 다만 십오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또 추천을 하고 눌림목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건 신규 매수가 가능한 종목입니다. 최근 현대힘스처럼 그리고 이십 퍼센트 또 올랐죠. 그렇죠? 그렇게 눌림목 나오는 건 따로 짚어드릴 테니까 체크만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신규 종목 크게 많이 없이 기존 종목들, 그 다음에 틱톡 관련주와 이제 에스에이엠지 엔터 요 정도만 간단하게 보시고, 전일 약조정 나왔고 테마 수급이나 순환이 양호한 편은 아니었기 때문에 오전장은 좀 수급 위주로 보고, 그 다음에 차라리 신규 매수를 한다 그러면 오후장에 오늘은 좀 하는 그런 전략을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각 오전 여덟 시 사십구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전 생방송 이렇게 마무리하고 전 장중 실시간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